분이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었네요. 근데 뭐 제가 늦으려고 늦은건 아니고요. 사실 오늘은 평소보다 좀 일어났거든요. 찍일 그래서 아, 잘 됐다. 그래가지고 학교 가는 버스를 탔는데, 교통카드가 지키는 거예요. 이렇게 해도 되고, 저렇게 해도 되고 하는데, 그 기분 좋은 삑 소리 있죠. 그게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앞뒤로 닦아도 보고, 계졌나 확인도 해보고, 마지막으로 딱 갖다 대니까 아이, 그제 써야 되더라고요. 아니면 뭐 그때부터 편하게 앉아서 노래를 듣기 시작했어요 되게 신나는 노래였는데 뭐 대충 신신는는래였였데데충 여기다가 베이스가 거기에 t 기억하세요? 뭐 이런 식으로 잘잘다다갑자자 버스 스 갑자기 멈춘 r e the 서막 s i c y 서 차들이 빵 빵빵 빵빵 girl. You're a good girl. 갑자기 총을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창문을 꼭 틀려서 쏴요. 여기서 멈추면 난 죽는다고 생각해 t 뛰면서 TV를 봤거든요 근데 뉴스에서 아나운서가 방금 전 동물원에서 코끼리가 탈출했습니다 그 갑자기 눈앞에 코끼리가 심장은 또 빨리 천천히 걸음을 들여치고 있는데 갑자기 코끼리가 제 쪽으로 코를 이 아저씨는 진짜 코가 손이구나 그때 누가 저우부차에창을 닫고 냅다 피워 그때부터는 전속력으로 <놀람> <놀람> 번개가 쾅아가 웃긴 음악이 약간 그 노래 도망치다 보니까 어느새 효자동이더라고요 늘 효자가 되고 싶었지만 그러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려고 집문을 열었는데 좀비, 좀비가 아빠가 된 거예요. 아니 아빠가 좀비가 된 거예요. 나, 근데 아직 오야구심으로 숫자가 들어 겨우 겨우 학교에 도착한 게 8시 56분인데 집에 에어컨을 켜놓고 나가지고 집에 가서 끄고 나오더라고 20분 늦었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아침에 진짜 죄송했습니다 제가 화나게 해드리려고 그런 건 아니고 즐겁게 해드리려고 그런 건데 당연히 화가 나셨겠죠 근데 나쁜 애 아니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보세요 교수님 就是你。